안녕, 유튜브 구독해.
여기에 바다에 사는 망둥어였나? 암튼 방송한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와서 처음 후원해봅니다.
어, 어부야.
안녕하세요.
어, 그래, 안녕.
유튜브 알고리즘에 뜬 뽀구미님 영상 보고 유입된 트수입니다. 처음에 유튜브 볼 때 너무 예쁜 외모와 너무 구름, 목주름에 반해서 트위치 가입이 뭐예요.
어, 이거에?
앞으로도 열심히 방송해주세요.
말은 감사한데 목주름에 반할 수가 있나?
학교에서 뽀구미 영상 보다가 이상한 아이로 소문났어요. 어떡해요?
아니, 나 되게 괜찮은 사람인데 진짜 왜? 아니, 저 되게 괜찮은 사람이에요. 아니, 왜 나, 나를 보는 게 왜 이상한 거야? 뭘 숨어서 봐야 돼. 나 되게 괜찮은데. 저 되게 괜찮은 사람이에요.
첫 도네인데 이런 말하기 미안하지만 생각이 오면 부담스러워요.
<clears throat> 미안하면!
쉼표 점.
미안하면 하지 마세요. 미안하면 하지 말아야지. 말해놓고 미안하다 하는 게 어딨어요?
오늘 유입했는데 사람들이 괜히 뭐라 하는 게 아니네요. 시청자분들 힘내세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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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이거 글자 잘못 쓴 거 아니야? 아니, 단체로 어디가 아, 아픈가 봐. 뭔, 이게 뭔 소리야.
우연히 유튜브에서 보고 와봤는데 보니까 애교가 너무 귀엽네요. 너무 예쁘고 귀여운 거 아니신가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생방송은 처음인데 진짜 재밌네요. 목주름이.
아이, 걔, 왜 자꾸, 왜, 왜, 너 목주름만 얘기하냐고, 씨, 유입들이 왜. 아니, 지금 화면에 보이는 부위가 되게 많잖아.
유입인데 트임으로는 투네이션이 안 나가는 건가요?
아니, 잠깐만, 이거 이제부터 트입, 투냅 틀어줄게요.
아, 수입 안 나오네.
목주름이 매력적인
아,
냠냠.
스트리머.
얘들아, 좀 기다려, 기다려. 아니, 투네도 틀어주고, 트입도 틀어줘야지! 아, 우리 지퉁님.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생방 처음 왔는데 무지 아름다우시네요. 근데 여기 인사말이 뭔가요? 목주름 하이 줄여서 목하인가요?
아니, 사람들이 왜, 왜 이렇게 다들 그냥 미쳐가지고 그냥, 아니, 만 원 왜 돈을 그렇게 쓰세요? 뭘 모카야? 뭐하지? 이 처먹어, 이 자식아, 이 나쁜 자식아. 이 만 원을 해도 그냥.
어쩔 티비.
아, 하지 마세요, 우리 친구. 아, 어쩔 티비 좀 그만하세요. 진짜 죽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생방은 처음 보네요. 보고만 있으면 웃음이 나오네요. 망둥어 목주름 화이팅 너무 팬입니다.
팬인데 왜 그렇게 말해요? 망둥어 목주름 아니에요, 저. 아, 만 원이구나. 저 망둥어 목주름이에요. <laughs> 말만 듣다가 순간 만 원이 아닌 줄 알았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만 원 여주가루 샤라랑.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떠서 보고 오늘 생방 처음 왔습니다.
아유, 어서오세요.
누나 유튜브에서 목화가 많은 스트리머로 유명하시던데 맞.
아니에요? 어머, 유튜브에 목주름이요? 초코 화가 많다고요? 누, 지금 잘못 찾아오신 것 같은데? 화가 많은 게 뭐지? 저는 절대 진짜 관련이 없어가지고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정말 누군지 몰라서 양심도 없고 재미도 없고 야, 이 개새... 응?
뽀구미님 너무너무너무 이쁘고 매력있고 너무 좋아요. 힘내요. 아프지 말고 우울해 마요. 화이팅 편집자님.
하고 자빠졌네. 내가 제일 힘들어. 내가 제일 고생해.
안녕하세요. 틱톡으로 뽀구미님 처음 알게 되었는데 이상한 도네이션들과 막말로 힘들어하시는 게 너무 슬퍼요. 유유 뽀구미님 그래도 항상 힘내시고 너무 이쁘십니다. 앞으로도 정말 잘 되었으면 좋겠고 응원합니다 라고 할 줄 알았냐. 크크.
이 끼들아! 진짜! 이런 것도 한두 번이지 진짜! 아니 내가 도네이션이 보기가 싫어! 아 너네들이 맨날 허구없는 나쁜 말만 하고 영도도 그지 같은 것만 보내잖아 자꾸! 뭘 목주름 봐야! 내가 지금 화내잖아! 왜 목주름을 봐! 내 말에 집중을 하라고! 내 말에 집중을 해야 돼 집중을! 뭘 주름이가 화나! 개 미친 새끼야!